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아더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아더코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시장을 주도하던 아크, 아르고, 아더 이렇게 아시 삼형제가 이렇게 한참 시세를 끌어올릴 때 횡보를 하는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폭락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이 물려버린 삼 대 코인 중에 하나이죠. 그런데 왜 이런 코인에 다시 한번 집중하라고 너는 말을 하느냐 라고 하신다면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는 곧 무엇을 뜻하냐? 반등을 의미한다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항상 투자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내가 이렇게 세력 코인들이 들어가면은 나는 이쯤에서 사가지고 단타로 먹으려 했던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가빠르게 이렇게 코인이 두 배 이상 빠져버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대응을 하지 못하고 물려버려서 강제로 장기 투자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고, 두 번째로는 뭐 이제 리플, 솔라나, 이더리움과 같이 나와 있는 오픈소스도 없고 변동성이 너무 가파르다 보니까 내가 투자하기 좀 꺼려지더라, 이런 부분도 좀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조금 이제 부가적인 설명 도와드리면은 지금 비트코인 이 정도 상승한 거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아까 말씀드린 메이저 alt들을 포함한 alt들의 상승률 이 정도조차 되지 않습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 비트코인 이 정도만 하락하더라도 alt들 이 정도로 곤두박질 치면서 개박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이제 존버 투자는 없다. 존버하면 예전에 승리한다라는 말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은 존버 투자하면은 바닥 밑에 이제 지하층이 존재하고 그 지하층 밑에는 상장 폐지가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세력이 움직여주는 코인을 짧게 치고 짧게 나와야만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력의 정보를 먼저 입수를 해서 그 전에 이제 비교 분석을 하고 이 코인에 대한 지금 반등 위치가 어딘지, 반등을 한다면 어느 정도 상승을 할지, 만약에 이탈을 해서 하락을 한다면 어디쯤에서 이탈해서 얼만큼이나 하락을 할지 이에 대해서 먼저 분석을 하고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오칠사팔 공구사구 번으로 아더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채널과 다르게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는 모든 분들은 어디다가 정보를 넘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회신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요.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꾸준한 상승장 같은 건 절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장이나 횡보하는 장 속에서도 수익을 보는 방법을 찾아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건데, 실제로 제가 지금 시장에서 투자하던 방법 몇 가지만 바꾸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를 달리던 제 계좌가 지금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 방법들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멤버십 가입 요구나 금전 요구 일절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이제 오 초에서 십 초만 투자하셔서 이런 방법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투자하시는 시간 오 초에서 십 초가 향후에 오 개월에서 십 개월은 좋게 바꾸실 수 있다고 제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